네, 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은 또 요즘 고렙들이 사냥을 하실 때 그냥 사냥을 하시기도 하고 장비성장, 어, 장비성장에서 두루마리를 통해 레벨업을 많이 하신다고 하세요. 이게 얼마만큼 경험치를 주는가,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거 버그 관련 또 있었기도 해서 경험치를 얼마나 얻는지 한번 한번 해서 여러분들한테 정보를 드리려고 합니다. 두루마리 각각씩 하나 사, 사서 경험치가 얼마나 오르는지 보겠습니다. 구십칠 점 팔칠입니다. 어, 경험치가 육십 찍고 하면 좋을 것 같긴 한데, 아, 네, 요렇게 육십 레벨 깔끔하게 만들고 그 다음에 육십 렙 기준으로 해서 얼마나 올라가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사십 렙 고급 모험의 두루마리 지금 일반입니다. 어, 일반에 그냥 퀘스트 주는 거 해서 하는 경험치가 얼마 주는지 한번 보-, 보면 될 것 같네요. 지금 이 퍼센트? 아, 렉 너무 심하다. 이거는 고급 두루마리고요. 사십 렙에 일반이 얼마 주는지 확인을 해보면 될 것 같네요. 끝났다. 어, 이 점 이오에서 일반은 삼 점 팔이죠. 삼 점 팔이 오릅니다. 일반은 삼 점 팔. 일반은 육십 렙 기준, 어, 사십일 반은 육 점 팔, 사 점, 삼 점 팔. 그 다음에 이제 다음 퀘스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앞서 나가고 있으신 분들은 이거를 통해서 레벨업을 좀 많이 올리셨다고 합니다. 고급 모험의 두루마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팔만 육천. 돌정령은 잠시만요. 돌정령을 잡기 전에 요거는 중간에 팁이 될 수 있겠네요. 경화제를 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골렘을 잡으실 때는 경화제를 사지 않으면 둥기를 제외하고서는 사냥이 조금 힘들 수 있기 때문에 저도 그걸 몰랐어요. 맞죠? 단단한 몸을 가진 골렘에게 치명적인 힘을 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졸라 비싸네요. 그리고 이제 돌정령을 처치하러 가겠습니다. 돌정령은 괜찮은데 이제 돌골렘 같은 경우에는 피-, 필요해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테스트 하겠습니다. 골렘 지금 보면 이백이십삼 달러잖아요. 근데 요거 먹으면 딜 끝판납니다. 나 먹은 거지? 무기에 파쇄 효과를 부여합니다. 안 먹은 것 같은데? 아, 지금 먹었거든. 이천이백오십칠 뜨는데?
천백오십일 뜨는데요. 야, 골렘이 개꿀인데 이러면. <laughs> 어, 개꿀인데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그 경화제는 꼭 사세요. 어, 돌정리 상관없어요. 어, 근데 돌골렘 개꿀이네요. 퀘스트 중에 저도 이제 돌골렘이 거슬리는 경우가 있었는데 그것 때문에 아, 좀 너무 난이도가 높지 않나라고 했는데 맞죠? 바실리스크 그래픽 깨졌죠. 네, 현재는 삼십육. 와우. 와, 경험치 올라가는 거 보소? 십육에서 십칠 퍼센트 사이였는데 경험치가 이십 가까이 올라가네. 십구에서 십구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올라가고요. 육십 렙 기준으로 해서. 그리고 사십오 분에 끝났으니까 오 분 안에, 어, 사십오 분, 오 분 안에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어, 요거를 확인을 해보니까 역시나 이제 고렙이신 분들은 이거를 잘 사용을 하지 않을까 싶네요. 이걸로 좀 캐릭터 간의 격차를 좀 벌리는, 과금러랑 과금러 아니신 분이랑 격차를 벌리게 할 수 있는 게, 음, 이 모험의 두루마리인 것 같아요. 어, 이거 팔십 레벨 떴나요? 이것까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좀 남아있으니까. 희귀 모험의 두루마리 한번 가보겠습니다. 하늘 렁쿨. 음, 오케이. 하늘 렁쿨로 갑니다. 시작은 사십칠 분에 시작을 했고요. 팔십 희귀. 사십칠 분에 시작했고요. 삼십칠, 삼십칠 퍼센트 정도라고 생각, 삼십팔 퍼센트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지금 퀘스트 목록으로, 어, 이십팔만 주네. 이십팔만. 나 레벨업 할 수도 있겠다. 레벨업 할 것 같아요. 저는 제가 보기엔 레벨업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네. 지금 보시게 되면 구십삼 점 칠이가 됐습니다. 구십삼 점 칠이. 이게 엄청 좋네. 이게 이걸로 차이가 많이 나네. 아, 네. 대략적으로 오십이 퍼센트의 경험치, 오십 퍼센트의 경험치를 줘요. 지금 보시게 되면 상점에서 제가 살 수 있는, 어, 이 성장의 도우미에서 성장. 지금 희귀 모험의 두루마리가 주간 한정이기 때문에 그렇긴 하지만 두 장당 레벨업이 일 렙이 보장이 되고 있네요. 차라리 제가 그 아까 전에 코스튬으로 <laughs> 호작질 안 하고 이것만 샀어도 나는 랭커야. 음, 코스튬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라고 샀는데, 어, 여러분들 혹시나 레벨업에 욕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게 주마다 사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어, 어떻게 보면 지금 구 퍼센트가 올라갔고 십칠 퍼센트가 올라갔고 가격은 세 배.
구삼 이십칠. 어, 짜바리도 안 되고요. 삼십사. 어, 굳이 내가 살 것 같으면 높은 거 사시는 게 경험치 주는 효율이 훨씬 좋거든요. 가격에 비해서. 이게 이만, 이게 사만, 아까 전에 이 모험의 두루, 두루마리가 얼마였죠? 어마무시하게 좋거든. 어찌됐든 간에 요렇게 희귀 모험의 두루마리를 이용을 해가지고 레벨업에 도움이 되시라고 한번 제가 한번 돌아봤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 두루마리로 레벨업을 하시는 게 좀 빠르게 레벨업을 할 수가 있다.